하나, 둘, 셋. 점점 빨라지지만 않게 할게요.
아, 네.
어, 셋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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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하나. 틀어지는 느낌 말고 몸 이렇게 밀어, 밀어주는 느낌.
밀어요.
그렇죠, 그렇죠. 그런 느낌으로. 그렇죠. 눈앞에 스윙 올리고, 올리고, 그렇죠. 올려줘요. 쭉.
돌리지 말고.
어, 어. 그 너무 돌리는, 이렇게 돌리는 느낌이 아니라 밀어주는 느낌으로 스윙 자꾸 올려주세요.
아,
여기까지. 쇼트.
아,
그렇죠. 쇼트의 힘을 지금 어디 주시는 거지? 여기가 뻗어주려고. 그렇죠, 그렇죠. 차라리 끝이 나오는 게 더 나아요.
뻗어주려고.
좀 더 들어오세요. 네, 거기서. 하나, 둘, 하나, 둘, 피고, 당기고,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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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예, 예, 예. 팔꿈치, 팔꿈치 같이 다니, 같이 다니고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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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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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중심 이동 하고 치고 왼쪽으로 넘어오면서 치고 움직여야죠. 하나, 왼쪽으로 치고 그 다음에 넘어가야죠. 그쵸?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너무 이렇게 팔꿈치가 들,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. 딱 라켓까지만. 아셨죠? 하나, 둘, 그렇죠. 하나, 둘, 쇼트 스윙 안 흔들리게 하셔야 돼요. 하나, 셋. 저, 쭉 다리 왼다리 딱 잡아야죠. 오른쪽, 왼쪽, 중심 이동. 오른쪽, 왼쪽. 하나 뛸 때 이렇게 잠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움직이거나 하지 마시고 다리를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움직일 때 하나, 둘 치고 오른쪽, 왼쪽 전달하고 움직이고 오른쪽, 왼쪽 전달하고 그리고 움직일 때 오른쪽 잡으면서 움직이셔야 돼요.
오른쪽, 왼쪽, 오른쪽,
그쵸? 오른쪽으로 이런 느낌보다 이렇게 탁 열리는 느낌.
아, 열리는
어, 그쵸, 그쵸. 밀어주는 거죠. 밀어서 쭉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런 식으로. 그렇죠.
안 돼.
어, 어, 다시 다시 잡아볼게요. 나와요. 하나, 어, 맞아, 맞아. 하나, 둘, 움직여서 슛하고, 그치?
네. 하나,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아,
중심이니까.
그, 이 정도까지만 하면 된다고.
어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원래, 원래 왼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지 않아요. 어, 정면이에요.
아,
오른쪽 틀고 정면, 오른쪽 틀고 정면 이런 느낌.
아, 그 정도만.
예, 예, 예. 그 정도만 하시면 돼요.
이 기초가 어려워요.
<laughs> 맞아요.